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언제 영원히 그 약속을 지키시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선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을 따라서 선하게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아갈 때라야 영원토록 약속을 지키시는 것이지, 아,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세울 거야, 내가 너를 반드시 사용할 거야 라고 하시지만, 그러나 그것이 변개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영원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나한테 달려있어요. 네가 네 자신의 유익을 구할 때 그것을 네 앞에서 내가 치워버리겠다. 내가 너한테서 그것을 거두겠다. 여러 가지 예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나는 공의의 하나님이고 의의 하나님이고 선하신 하나님이고 지혜로우신 하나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것은 한 개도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조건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조건이 걸려 있어요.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러이렇게 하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러나 너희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성경은 다 두 가지예요. 이렇게 하면이나 아니면. 할 때에는 너희가 목마르지 않고 양식이 떨어지지 않을 것이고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게 네 창고가 가득 차고 주변 나라에 안식을 주고 조용히 하게 하고 너희를 대항할 자가 하나도 없고 너희를 일어나서 싸울 자가 하나도 없고, 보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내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압할 권능을 네게 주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이 이미 벌써 말씀하셨어요. 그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부활하시기도 전이에요. 이미 그렇게 선포하셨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내가 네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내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압할 권능을 네게 주었다. 어떤 능력으로도 너를 해할 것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주셨거든요. 너희들은 누굽니까? 나를 믿고 따르는 내 제자들. 제자들에게 주신 거예요. 제자들을 미리 훈련시키셨죠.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훈련시키셨어요. 둘씩 짝지어서 보냈습니다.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뱀과 전갈을 이미 밟을 능력, 그 권능을 내가 너희에게 주, 줬다. 우리한테 주어졌는데 그것을 우리가, 그런 카리스마를 우리가 받으려고, 내가 그것을 내 속에서 어, 나의 유익함으로 사용하려고 했을 때는 그것이 꽹과리가 되고 징이 되고 아무 유익이 없고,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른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너희는 어두운 데서 영원히 이를 갈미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은사를 사용할 때, 은사를 우리가 구할 때 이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하고 고민해야 합니다. 항상 우리가 잊어버려요. 늘 우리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속에 머릿속에서 지워질 때가 있고, 예수님보다 내가 막 먼저 행하려고 달려가거든요. 그런 것은 우리가 달리다 보면 내가 굉장히 힘들고 목마르고 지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럴 때 다시 돌이켜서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내가 나 자신을 살펴봐야 합니다.